오늘 또 이 엄동설한에 하늘에서 어, 바다에서 육지에서 어, 조국 수호에 애쓰는 장병한테 먼저 경의를 표합니다. 어, 군인의 길은 작은 의미에서는 어, 고난의 형극의 길이지만은 큰 대의의 의미에서는 조국과 민족을 위한다는 그 대의가 있기 때문에 국민들은 여전히 존경과 신뢰를 보내고 있는 것입니다. 구십구 점 구구 퍼센트의 군인들한테는 모든 국회의원들이나 우리 국민들이 전적으로 신뢰를 보는 겁니다. 다만 영 점 영일 퍼센트 한 줌도 안 되는 정치 군인 때문에 도매급으로 넘어가고 있는데 여전히 많은 국민들은 저는 신뢰를 보고 있다고 생각합니다. 한 오십 분 전에 말이죠. 헌재에서 이진우 어, 전 수방사령관이 에, 우리 에, 계엄사령관한테 박안수 계엄사한테 계속 전화를 받았다고 그래요. 뭐, 무슨 내용으로 전화를 했길래 계속 전화를 받았다고 이렇게 진술했지요?
아, 네네. 그 안보실장 통화할 때에 병력 추가 투입이나 철수를 말씀하셔서 그 수방사령관에게 전화를 했는데 왠지 수방사령관은 계속 통화 중이 많이 걸렸습니다.
그러니까 반복적으로 계속 전화를 해왔다.
예, 예, 그렇습니다.
무슨 얘기를 했습니까?
아, 그래서 병력들이 어디에 있냐, 안전한 곳에 있냐, 어, 그 추가 투입하거나 그래서는 안 된다라는 말씀을 전달하고 확인하였는데, 어, 제가 국회 정확한 지형은 잘 모르지만 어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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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장소에 있고 거기 어느 한 장소는 국민들이 있기 때문에 지나갈 수 없어서 좀 안전하게 이렇게 이격되어 있다. 그런 걸 확인하고, 어, 병력, 병력들은 국민들과 이격되어 있고 안전한 장소에 있구나 하는 것을 공두시 한, 어, 공두시 어간부터 안보실장 전화를 받고 공두시 한 십팔 분에서 이십 분까지 그게 통화를 했습니다.
그러니까 지금 어, 우리 박안수 사령관은 십이 삼 내란 전하고 이후가 굉장히 사람이 많이 바꿔졌어요. 지금 그 내용이 아니에요. 이 진술한 내용을 보면은 들어가라. 왜 못 들어가냐? 왜 못 들어가냐? 이런 이야기를 계속 반복적으로 했다는 거예요. 근데 전혀 지금 상반된 진술하고 계시잖아요.
아, 전, 전혀 그런 말씀을 드린 적 없습니다.
아니, 우리 사령관의, 우리 저 계엄사령관의 이 부하인 이준, 이진우 수방사령관이 반복적으로 전화를 해서 왜 못 들어가냐? 들어가라. 왜 못 들어와? 왜 못 들어가냐? 이렇게 반복적으로 했다는 거예요. 조금 전에 진술한 내용입니다.
아, 전혀, 전혀 그런 사실은 없습니다.
그러면은 우리 저 이진우 수방사령, 전 수방사령관이 허위 진술하고 있는 거네요? 그렇습니까?
제가 뭐 제가 병력을 투입하거나 어떤 이동 지시 이렇게 한 할 수가 없었습니다.
반복적으로 왜 못 들어가냐고 했다는 거예요. 한기호님, 여기 지금 조금 전에 나왔던 오십 분 전에 나왔던 기사입니다.
근데 지금 정, 상반된 지금 진술하고 계신 거예요.
예, 상반됐다는 말씀은 이해하는데 전혀 제가 그때 상황실도 없었고 어떻게 지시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이 아니었고, 어,
아니, 그 상황실이 없었기 때문에 우리 계엄사령관께서 계속 반복적으로 저를 했던 거 아닙니까?
아, 아닙니다. 계속 반복적으로 했던 그것은 그걸 확인할 때였고, 어, 나중에 알고 보니까 다른 분들하고 통화를 많이 한 거는 이해, 알고 있,
사령관님이 지금 계엄사령관께서 지금 어, 허위 위증을 하고 계신 겁니다. 예, 이따 제가 다시 확인해 드리겠습니다.
예.